나는 형님 남한테 돈 안 빌리고 남한테 안
그래 내가 말하더라. 알차가 또 아까 내가 그래 이단가 그래 뭐 상계 말고 또 이단가 한 칠, 팔 가다가 딱 열었던 스로틀을 주라면 프론트가 깔아앉거든.
니는 복이나 그 복이나 더 큰 사람 비하면 아니, 아니지만도 내보다는 좋은 거 아이가. 내 비하면 나, 나도 남한테 돈 벌지 않고 돈 벌지도 안 하고 이 사실.
깔아앉다가 잠깐 체중을 뒤로 이동하면서 이동을 살짝 하면 프론트가 또 뜬다 아이가.
나는 막 그래서 내
나도 프론트가 들어갔더니 뜨게 돼 있다고.
시간 몇 시고?
그때 올리면
그때 싹 올리면 이단에서는 빨리 안 올라와.
일곱 시 반,
시간 몇 시고?
일곱 시 반.
빨리 안 올라오거든. 근데 중량이 들리있다 아이가. 근데 갖다 치자. 널 짤 때 좋대 빈기라. 그걸 널 짤 때 뭐 브레이크네 스로틀을 잘, 잘 맞춰가
이 마누라가
마누라 가게.
살짝 널 짜는 딱 널 짜면 이가
이, 이랬는데 이거는
그거는 그거는 마사지 가게.
템포 그래서
그냥 쳐박힌다. 그냥 먼지가 팍
마, 마사지 이름 뭐라
모델.
일어나면서 막 도로가에 아무것도 없는데 먼지가 일어나면서 쳐박힌다 그냥.
이때 이름 뭔데 이거는? 아, 마누라가 마, 마사지 하나?
어.
그때 감당이 안 돼. 털기 시작하면
무슨 마사지? 피부 마사지?
못 잡아.
어.
템포 달아야 되겠는데.
피부 관리 마사지.
그냥 쳐박힌다.
아, 남자는 들어가는 게 아니고.
댐퍼 달아도 댐퍼도 한계가 있다.
뭐 마사지 아니면 관리사 만나고 한다 아니면
그거 그거는 겁내고 윌리.
템포 한개가 있지.
이 가시 이거 조윤이네.
그하고 이제 그 속도에서는 이미 백 킬로미터가 넘기 때문에 들리는 백 킬로미터가 넘기 때문에
조윤 조윤이 그 탤런트 조윤 조윤이 아이가.
아니,
근데 눈물 당할 적에
그 이제 그 뒤에
아니.
그 저거
후유증은 엄청 큰 기라.
엄청 크지.
오토바이뿐만 아니고 사람까지 막
어, 대가 뭐
예.
피, 피해가 엄청 큰 기라.
나도 이 단으로 해가 일려면은 배가 육십 킬로미터에서 늘 주거든.
내 집사람 가게 마트.
계속 가다 늘 잡으면 백육까지 떨어진다.
니 스킨케어 이거
그럼 한계까지 떨어진다. 그럼 흔들어 보면 백육 킬로미터 강호할 만하고
뭐 대화 좀 해라. 그 저
여,
오늘
이거는
여 우리 집 집사람 휴대폰 번호로 검색하는데 <laughs> 가게.
니 오토바이 타고 가다 팔십 킬로미터 정도에서 박아본다 했나. 좆대
아, 잘 갑니다.
좆대 빈다니까.
아니 그 정면 충돌은 끝이죠.
보기에 내 보기에 부산
그건 경험해봤어.
상해가, 상해가 설립해가지고
가겠다.
그리고 운전하면
말도 참 느긋하고.
팔십 킬로미터 밀려갔다. 팔십 킬로미터.
예.
팔십 킬로미터는 장난입니다.
팔십 킬로미터 누가 팔십 킬로미터 간다니까.
팔십 킬로미터, 백오십 킬로미터, 백오십 킬로미터.
아니
백오십 미터 됐지.
백오십 미터, 팔십 미터.
넘어진 메달을 테니까 넘어진 넘어지가 요
그래 알지.
팔십 미터.
넘어지 가지고 지가 끌려간 게 팔십 미터 끌려갔다니까.
우리 꼴통놈 새끼 이거 봐봐 형님. 벌써 이 지랄하고 있네 이놈 새끼.
어, 얼마 안 된 겁니다. 더 합니다.
얼마나 끌려간 줄 알아?
얼.
나중에는 이란다. 지가 가면서 나도 넘어지 봤다 이가. 백사십 킬로미터. 와 좀 서서면 좋겠는데 서서면
안 넘어지 봤어. 아까 안 넘었다며, 아까.
그래, 내 마음은 서슴 싶은데 계속 가.
서서면 싶은데 지, 지 의지가 계속 가.
관성의 법칙에 의해서.
그러고 오토바이 먼저 간다 또.
못한 놈인데.
아, 그래, 오토바이 먼저 가지.
처음에 딱 넘어지면 사람이 먼저 넘어지는데 그 다음에 오토바이 추월해가 쫙 밀려가거든.
아니, 오토바이 먼저 가. 어, 오토바이 무게가 있어가.
와 좀 서서면 싶은데 계속 가는데 화는 씨발 좆대 피고 피 다 나오고 막 완전히.
못한 놈인데, 얘.
지에서 천백 그거
어디 그 사진 있나?
경아씨가 성당 앞에 넘어진다.
아, 어디 사진 있겠네.
똑딱하건데. 경화 성당이야. 지네, 저 도로 가야 돼.
백사십 에 딱 넘어진대.
언제?
차가 차가 넘어지면서 오토바이가 내가 먼저 넘어져서 하이사이드 걸리면서 딱 넘어지는데
아, 내가 한 번 들었나? 아, 맞네, 맞네, 맞네. 아, 옛날에.
끌려가는데 오토바이가 먼저 가고 있는 기라. 좀 서서면 좋건데 내 의지와 상관없이 계속 밀려가대. 저 따가라비 오토바이
그것을 맞은편에 차가 오면
옛날에 옛날에
오토바이 그 제네레이터 있지. 쫙 오일이 쫙 씹은 게 불빛에 오일빛이 쫙 나대 막.
깨지, 깨지고 이렇게 주물리니까.
그 껍데기 다 보지 갖고. <laughs>
저 주물리가 깨지고.
저래 좀 뭔가 그래. 뭐 말도 안 쓰지.
아니 추억이 추억 추억.
그래 내 잠을 이래 잤다. 잠을 이래가지고 요 손을 묶어가 왜 그러나면 이걸 뭐 뭐 뭐 붙이 피면 빨리
예 맞아 맞아. 잘라갖고
화상, 화상.
안 나가. 안 나가겠네.
어.
병원에서는 이제 붙이가 붕대 감아라는데 옛날 어른들이 있다. 그 감하면 절대 안 된다.
소고기 소고기 볶다 이것도 소고기.
따까리는 뭐 니가 문스마가 그 뭐 따까 흉터 있으면 뭐 아끼고 빨리 나사라면 무조건 감지 말아야 돼. 그래 요래 팔을 묶어다 이래가.
아,
소고기 붙이고 맞지?
이래 묶어도 아침에 일어나면 이불에 온도 피나 양쪽 피에
이제.
소고기 붙이고 해야 돼 소고기.
이게 달.
없어. 옷이고 지랄이고 그냥 살이 계속 문대고 살이 그냥 아스팔트 문대고 한다니까.
저 이름이 달이라. 달, 별, 이럴 거다.
아 옛날에 나 중간에
나 그래 그런 거 저런 거 막 경험도 있고 막 그런 거는 막 빌린 것도 겁나다 솔직히. 나, 나는 겁난다 솔직히.
하면
그, 그 내가 꼭 해봐라 뭐 했나.
나도 하면 겁나지.
남지 가서는 알 자신 있다. 왜? 남이 흙이거든.
아.
뭐 골, 골절은 될 수 있겠지. 골절. 뭐 팔이 부러지고.
아, 근데 남자 위험한 게 그게 이제 진짜 골절이 위험했어.
그, 그래, 그러니까
그래 남자 안 끌려가지.
예, 굴곡이 있기 때문에. 아.
팔이 부러질 수, 차라리 팔 부러지는 게 낫다. 부러지고 기부사는 게 낫다. 난리 나면 이, 와, 진짜 잠 못 자.